여타 like 훌륭한 부모님처럼 저희 부모님도 자녀들의 더 나은 미래를 원하셨습니다. 아버지는 회원이 아니, 아니셨으나 당시 특별한 상황 때문에 부모님은 저와 제 형제들을 고향인 남태평양의 미국령 사모아섬에서 미국으로 유학 보내셨습니다. 우리와 떨어져 지내기로 한 결정은 부모님에게 힘든 결정이었고, 특히 어머니에겐 더 그랬습니다. 그분들은 새로운 환경에 처할 우리들의 어려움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신앙과 결단력으로 계획대로 진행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후기 성도로 성장했기에 금식과 기도의 원리를 이해하셨고, 부모님 두분 모두 자녀들에게 하늘의 축복이 필요하다고 느끼셨습니다. 그런 이유로 매주 하루 우리를 위해 금식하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분들의 비전은 자녀들의 밝은 미래를 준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이 비전에 따라 행동하시고 주님의 축복을 구함으로써 신앙을 행사하셨습니다. 금식과 기도를 통해 모든 것이 잘 되리라는 확신과 위로, 평안을 받으셨습니다. 어떻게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구주께 더 가까이 갈수 있도록 비전을 가질 수 있을까요? 비전에 관해 자본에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의 행하거니와 멸망치 않고 번성하려면 구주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비전을 갖고 우리를 바라봐야 합니다. 구주께서는 자신을 따르도록 부른 겸손한 어부들에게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큰 것을 보셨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 되리라는 비전을, 비전이 있으셨습니까? 구주께서는 그들의 선함과 잠재력을 하셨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경험이 없었던 그 어부들은 구주를 따르면서 구분의 모범을 보고 그 가르침을 체험하며 제자가 되었습니다. 제자 중 일부는 자신들이 들은 내용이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떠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른 이들, 이들도 또한 자신을 떠날 수 있다는 것을 아신 예수께서는 12 제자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베드로, 베드로의 대답에서 그가 어떻게 변화되었고 구주께서 어떤 분인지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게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베드로는 대답했습니다. 이 충실하면서도 헌신적인 제자들은 이러한 비전으로 구주께서 그 떠나신 후에도 다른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울 때 많은 어려운 일들을 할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 중 일부는 자신의 간증 때문에 최후의 희생을 치러야 했습니다. 경전에는 복음에 대한 비전을 얻은 후그 비전에 따라 행한 이들에 대한 다른 예가 나옵니다. 선지자 엘마는 아비나다이가 노아왕 앞에 서서 담대하게 가르치고 간증하는 것을 들으며 그 비전을 얻었습니다. 엘마는 아비나다이가 아비나다이의 가르침에 따라 행동했고 나아가서 자신이 배운 말을 가르치며 그의 말을 믿는 많은 이들에게 침례를 주었습니다. 초기 성도들을 박해하는 동안 사도 바울은 다메 색으로 가던 길에서 계시만 후 그리스도에 대해 가르치고 간증을 전했습니다. 우리 시대의 많은 젊은 형제아자매 그리고 열로한 부부들이 성교사로 봉사하는 선지자의 권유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앙과 용기로 집과 친숙했던 모든 것을 뒤로 남기고 떠납니다. 이는 그들이 성교사로서 훌륭하게 선행을 베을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교사로 봉사하는데 그들이 가진 비전에 따라 행할 때 많은 이들의 삶을 축복하고 그 가정에서 그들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지난 연차대회에서 몬순 회장님은 우리가 행하는 봉사에 대해 감사를 전하시면서 이 지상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야 하는 우리의 책임에 대해 다시 알려주셨습니다. 교회 회원들이 그 비전에 따라 행함으로써 그 책임을 성취하게 된 이야기는 마음을 훈훈하게 해줍니다 구주께서는 떠나시기 전 우리가 그분의 도움이 필요하리라는 것을 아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그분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분이 바로 구주와 현대의 선지자 및 사도들이 가르치시는 것들을 우리가 할수 있도록 능력과 동기를 주시는 성신이십니다. 우리가 지도자들에게 가르침을 행동으로 옮길 때, 구주께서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비전을 더 깊이 이야기 됩니다. 우리는 이연차대 내내 선지자와 사도들의 영감에 찬 권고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영향력을 미칠 그 가르침에 대한 비전을 얻을 수 있도록 성신의 영을 구하고 그 가르침을 공부하고 마음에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얻은 비전으로 그분들의 공고를 따르겠다는 신앙을 행사하십시오. 그분들이 여러분에게 전한 메시지에 관해 더 많은 빛과 지식을 얻으려는 마음으로 경전을 상고하고 공부하십시오. 마음속으로 숙고하고 이를 통해 영감을 받으십시오. 그그 그 영감에 따라 행동하십시오. 가족으로서 함께 배우면서 우리는 금식하고 기도할 때 행동으로 옮깁니다. 내가 여러 날을 금식하고 기도하며 나 스스로 이러한 일을 알고자 하였느니라라고 엘마는 말하면서 금식과 기도가 확증을 얻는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금식과 기도를 통해 삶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고자 하는 신앙과 비전이 때때로 어려운, 어려운 일들로 인해 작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나 바빠 종종 감당하기 어려워 더는 아무 것도 하지 못할, 못할 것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 각자는 모두 다르지만 우리의 비전만큼은 구주와 그분의 가르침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겸손히 제안드립니다. 구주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다른 사로들에게서 무엇을 보시고는 자신을 따르라고 권유하라는 느낌을 받으셨을까요? 그들처럼 구, 구주께서는 우리들에게 큰 비전을 갖고 계십니다 영원한 행복과 큰 기쁨을 가져다주는 가장 중요한 것들을 위해 초기 사도들이 지녔던 바로 그 신앙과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 주와 그분의 가르침에 대해 공부할 때 사람들 사이에서 가르치고 기도하며 영적으로 강화시키고 치유하시는 구주께 보게 되십니다 그분을 본받아 따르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수 있는지에 대해 비전을 보기 시작하게 됩니다. 성신의 도움을 통해 더 많은 선을 행하려는 깨달음을 축복으로 얻게 됩니다. 변화가 오기 시작하고 축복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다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파인들에게 성역을 베푸시는 동안 구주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그리고 이런 답을 주셨습니다. 나와 같은 자라야 하느니라. 그분과 같이 되기 위해서는 도움이 필요하므로 그분은 우리에게 그 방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는 구하는 이가 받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임이니라. 구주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 같이 비전을 갖게 된다면 그리고 그 비전에 따라 행동한다면 우리의 삶은 예상치 못 못한 방법으로 축복받을 것입니다. 부모님에 대한 부모님의 비전 덕분에 제 인생에서 교육이라는 기회를 통해 축복받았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찾아 받아들이게 된 환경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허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충실한 부모님에 대한 중요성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제 삶은 영원히 변화되었습니다. 제 부모님의 자녀들의 복리를 우 위해 금식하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초기 사도들도 구주를 따랐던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비전으로 행동을 취하는 데 필요한 영감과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역사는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와 신앙, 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그리고 우리가 받은 축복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그분이 우리 삶에 비전을 주시고 행동으로 옮길 용기를 복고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다시 그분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분의 소망에 대해 간증드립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행동으로 옮기는 신앙, 그, 즉 그분을 따르고 그분과 같이 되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 삶의 여러 시기에 손을 뻗어 우리에게 권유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심을 얻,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구주께서 초기 사도들에게 위대한 잠재력을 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똑같은 잠재력을 보십니다 구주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와 신앙으로 그런 비전을 가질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아멘